시편 시편 말씀, 아, 여기는 이제 다윗의 시편이라 이렇게 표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 작자가 누군지 잘 작자 미상의 시편의 말씀이 되어집니다. 아, 그러나 이제 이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예, 이 사람은 이제 예, 악인으로부터 아, 고통을 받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 간구하고 도움을 요청하는데 또 응답이 없는, 아, 인내해야 되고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일 절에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예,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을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선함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 이제 악한 자의 모습이 돋보입니다. 아, 이 악한 자는 이제 폭력을 행사하고 이 악한 자는 교만합니다. 예, 그래서 이 절에 보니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에, 압박하오니, 여기서 이제 에, 교만하다 표현이 나오고, 여기서 이제 가련하다, 여기서는 이제 비천하다 혹은 이제 가난한 자, 가난한 자로 또 이해해도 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에, 박해 없는 자를 또 박해하는 예, 악한 자를 보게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악인은 자기의 욕심대로 행합니다. 예, 삼 절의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고, 어, 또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 여호와를 배반한다, 여호와를 욕하고 멸시하나이다. 이렇게 원어적으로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여호와를 욕하고 멸시하나이다. 예, 그래서 이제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고, 악인에게는 이제 하나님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 사 절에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예, 그래서 무신론을 주장합니다. 세상에 많은 다수의 사람들은 이제 무신론을 주장합니다. 하나님이 없다, 신이 없다. 예, 그래서 자기가 최고고 인간이 최고고, 예, 이렇게 예, 판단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예, 하나님을 등지고 살아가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들은 영원히 예, 잘 되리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날 이제 인류도 이렇게 보면 예, 인간의 예, 과학기술이 발달하여 생명공학이 발달하여 점점 교만해지고 점점 이제 예, 하나님을 떠나고, 그래서 이제 점점 세월이 갈수록 종말이 가까워질수록 사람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예수 믿는 자가 소수고, 우리 한국 교회도 보면 이제 에, 대체로 이제 연세 많으신 분들이 예수를 믿고 젊은 사람들은 점점 예수 믿는 자가 줄어드는, 예, 그런 추세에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것은 결국, 예, 세상이 점점 악해지고 점점 세상이 교만하고 점점 인본주의, 세속주의, 물질주의로 빠지고 있다는 이제 증거가 되어집니다. 예, 이 악인은 교만하고 이 악인은 폭력을 행하고 이 악인은 이제 거짓을 일삼, 일삼고 있습니다. 칠 절에 보니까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어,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예, 그래서 어, 죄를 밥 먹듯이 하며 또 이제 거짓을 행하는 자인 것입니다. 사단 마귀의 대표적인 특성이 첫째는 교만이요, 두 번째는 거짓입니다. 예, 그래서 어, 요한복음 팔 장에는 이제 사단 마귀를 기른 거짓의 아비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거짓의 에, 마귀, 사단 마귀는 교만과 거짓으로 무장하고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 꾀하는 자라 그랬습니다. 예, 유혹하는 자. 예, 그래서 참 이제 이 악인은 어, 그런 이제 사단 마귀에 사로잡힌 그런 특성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은밀하게 공격하고, 예, 가난한 자를, 어, 또 외로운 자를 공격하는 이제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 성경에는 보면 우리 하나님은 이제 또 늘 이제 약자를 외면하지 않습니다. 악인들은 약자를 외면하고 가난한 자를 외면하고 아, 고아와 나그네를 외면하지만은, 예, 우리 하나님은 그런 약자들을 어, 돌보시고 함께 하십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이제 약하고 가난한 자, 아, 병에 걸린 자, 예, 그래서 그런 자들을 우리 주 예수님 치료해 주시고 함께 하셨습니다. 약한 자를 도우시는 예수님, 오늘 이제 우리 하나님도 구약에 보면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특별히 율법의 말씀에 부탁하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탁하기를 이제 고아와 과부와 가난한 자와, 아, 예, 고아, 과부, 가난한 자, 나그네를 잘 돌보라. 이렇게 우리 하나님 특별히 배려하고 부탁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제 이 비천하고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비참에 처한 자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의 통치자가 되시고 하나님은 공의롭고 정의로운 왕이고 통치자가 되시기 때문에 이런 악인들은 마침내 우리 하나님이 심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시편 일 편에는 이제 의인은 여호와의 회중에 들어가지만은 이 악인들은 여호와의 회중에 들지 못하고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날려지고 또 불살라지는 그런 존재가 이제 악인이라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마침내 온전히 서게 될 것입니다. 아모스 선지자도 그 시대의 악과 그, 그 타락한 모습을 보고 이제 정의가 하수같이, 하나님의 공의가 하수같이 흐르기를 원하는, 아, 그런 이제 메시지를, 어, 백성들에게 전하였던 것을 기억합니다. 아버, 어, 그래서 이제 우리 하나님은 또 약한 자를 돌보십니다. 오늘 또 우리의 삶 가운데도 많은, 아, 약함과 가난함과 비천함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줄 압니다. 아, 그래서 이제 우리는 그것으로 낙망하지 말고, 아, 참 이렇게, 에, 끝까지 그의 백성을 우리 안에 붙드시, 붙드시고 함께하시고 책임져 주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약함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에, 기도함으로 그런 약함을, 어, 극복해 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